교수님 취미가 논문 쓰는 겁니까? 이게 논문이 이렇게 네.
취미는 아니고요. 제가 좋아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. 예.
논문 쓰는 게요?
네.
논문을 쓰는 게
논문이 쓰는 게 재밌어요?
네, 재밌습니다. 제가 이제 자료를 분석하는 것도 좋아하고, 그다음에 이제 이런, 그러니까 연구 같은 것들이 의료 시스템을 바꾸는 데에 근거로 사용하는 걸 보면 굉장히 뿌듯해서 엄청 재미없는 인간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네. 야, 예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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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재미없는 인간으로 나오진 않습니다.
아, 네.
예, 그냥 논문 쓰는 사람으로. <laughs>
논문 쓰는 사람으로 나오는 거예요?
예, 그건 괜찮죠?
아, 네, 감사합니다.
논문 쓰는 사람. 아니 이게 이제 그 교수님 별명이 슬의생의 전미도 씨.
아, 느낌이 있으시네.
약간 또 그 느낌을 좀 내고 오신 거 아니에요?
아, 있으시네.
아, 전혀 아닙니다. <laughs> 전혀 아닙니다.
아, 교수님, 네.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누구를 닮았네? 전미도 씨하고 지금 느낌.
아, 있으시네.
자료조사 다 했으면 그걸로 결과를 도출해야지. 통계를 돌려서 먼저 논문용 테이블과 피규어를 만들어야 돼.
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대도
아니 실제로 좀 비슷한 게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아, 네. 그 슬의생에 나오는 의사분들이 서울대학교 의예과 국어학번으로 나오는 설정이잖아요.
아, 예.
제가 이제 의예과 국어학번이기도 하고,
아, 실제로
실제로.
네, 네.
아.
99학번이시고.
저희 그 이제 그 모임처럼 저도 잡다구리라는 저희 모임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제가 여자 혼자라서 아마 비슷한 게 좀 많다.
아.
아, 그러시구나.
근데 그 잡다구리는 뭐 하는 곳이에요?
<laughs> 뭐 하는 곳은 아니고 저희 친구들끼리 모임인데 예과 1학년 때부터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10명의 친구들끼리 이제 모임으로 만들어서 이름을 잡다구리라고 <laughs> 지은 거고요.
지난 날 아무 계획도 없이 여기서
뭐 요런 뭐 저는 이제 뭐 알려진 대로 이제 조동아리라는 또 뭐 언니 좀 수다로 시간 뽀개는 예, 그런 사조직들이 좀 있습니다만 또 모임이 하나 이제 우리 조셉하고 남창희 씨하고 꾸중스라고 있거든요.
그렇죠. 조동아리, 조동아리. 시간을 예, 이제 만나면은 이제 밀린 꾸중을 듣는 날이죠.
예. <laughs>
예, 재석이 형과, 재석이 형이 딱 저희를 불러서 그래도 밥값 한번 다 내고, 네네네.
예, 있어요. 예. 제가 밥값하고 다 내고 저는 꾸중을 조금 주죠. 예.
어디로 넘어가는지도 모르겠어요, 음식이.
<laughs>
어디로 넘어. 그래서 형이 또 선물도 하나씩.
일을 하면서 포기한 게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?
공부를 이제 재밌기도 하고 열심히 해야 되기도 해서 열심히 했었는데 훌쩍 나이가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결혼을 못한 게 <laughs> 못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.
아, 근데 교수님도 결혼할 생각이 있으세요?
아, 네, 늘 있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그러면 그걸 한번 여쭤봐야겠다. 그러면 뭐 혹시 나의 좀 평소에 좀 이상형이라고 할까요? 네. 이런 분이었으면 뭐.
저는 딱 하나인데 키 크고 잘생기신 분? <laughs>
딱 하나.
좀.
야.
아, 근데 명확해서 좋네요. 명확해서 좋아요.
약간
마지막으로 또 혹시 앞으로 이런 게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 혹시 하시는 거 있습니까? 네.
저는 이제 환자를 살리는 길이 한 가지 방법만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병원이 아닌 곳에서나 혹은 연구를 통해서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와 같은 길을 가려는 후배들이 병원에서 환자를 직접 진료하지 않는 게 의사인가? 라는 질문이 들지 않도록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또.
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이거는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혹은 사회적인 지위와 상관없이 같은 서비스를 받아요. 저는 그게 가장 명확한 게 응급의료라고 생각해요. 그런 면에서 저는 응급의학이 좋았고 지불할 능력이 있거나 없거나 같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공공의 영역에서 그런 부분까지 저희들이 다 커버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모든 국민이 언제 어디서나 건강하고 안전하게 응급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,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